크리스찬의 소망. 어린이는 현재에 살고, 젊은이는 미래에 살고, 늙은이는 과거에 산다. 인간은 소망에 살고, 소망에서 인간은 자란다. 인격이 눈부시게 자랄 때 소망도 불을 뿜는다. 기독인은 영원한 생명의 상속자이다. 생명은 끊임없이 행동한다. 그리고 끊임없이 자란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부단히 활동하며 성장한다. 세대를 앞질러 간다. 언제나 선지자요, 선구자요, 꿈꾸는 자요, 비전을 보는 자다. 신앙이란 미래를 현실로 파악하는 생활이다. 미래의 세계에 돌입하며 미래를 향하여 모험하는 운동이다. 생명이 생장을 정지할 때 그것은 소망에서 단절된다. 그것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다. 소망 없는 생활은 지옥이다. 설교자는 이렇게 줄거리를 적어 놓았습니다. 소망에는 육신에 속한 소망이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집에 살고 싶습니다. 뽐내고 활개치며 살고 싶습니다. 권력자도 되고 싶습니다. 이런 소망에 자극되어 밤을 낮삼아 불개미처럼 바쁘게 돌아갑니다. 사업에 헌신합니다. 소망의 테두리는 넓어지고 그 사회적 의미도 크고 그 지위도 높아집니다. 사업광이 되어갑니다. 이제는 큰 재단을 만들어 큼직한 사회사업기관, 교육재단, 문화기관 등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기관들의 장으로 군림합니다. 점점 더 분주해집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늘의 서광이 비치고 하느님의 영광이 머무는 것은 아닙니다. 영보다도 육에 속한 것입니다. 크리스천의 소망이란 어떤 차원의 것입니까? 개인적으로 도덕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하느님의 지상명령입니다. 도덕률은 모든 인간에게 당위로 임합니다. 그러나 도덕을 흠없이 언제 어디서나 온전히 지킨 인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도덕적으로 보면 예외 없이 모든 인간은 성격 파산자입니다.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허물어진 인간성을 하느님 자신이 용서하고 속량하고 재건해 주셔야 비로소 인간 구원의 소망이 싹트는 것입니다. 바울의 말대로 한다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느님은 자기 아드님을 우리 인간의 죄벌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에는 죽고 그리스도의 의에서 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속죄 사랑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소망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절대애가 우리의 소망이라고 안데르스 니그렌은 말합니다. 사회적으로 하느님의 나라, 하느님과 인간과의 사랑의 친교가 활력이 되어 이루어지는 사회에만 불멸의 소망이 머뭅니다. 하느님을 배반한 현대인은 자신의 그림자를 신화하고 자신을 우상화합니다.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우상의 나라를 만들고 스스로 우상 숭배자가 됩니다. 그래서 육적 향락의 수렁에 빠지고 집시가 되어 유랑아로 떠돌아다닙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에게 있어서 우리 몸은 하느님의 영광이 머무는 거룩한 장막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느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고 바울은 로마서 2장 2절에 말했습니다. 우주적으로 만물이 탄식하며 하느님의 뭇자녀가 나타나기를 기다린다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인간만이 아니라 전 우주적인 질서가 범죄 이전의 창조주 자신의 창조 질서, 즉 하느님 보시기에 아주 좋다 하신 그 원 질서에로 회복돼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하느님의 뭇자녀인 우리 크리스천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탄생과 선교와 십자가와 부활은 이 우주적 구원의 초석이고 핵심입니다. 우리는 이 신앙에서 신천, 신지의 출현을 바라보면서 소망 중에 행군하는 것입니다. 자연에는 법칙이 있습니다. 그러나 도덕은 없습니다. 도덕에는 당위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의 자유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인간을 종으로 입적시킵니다. 하느님 아들 그리스도와 그의 사랑만이 해방자요, 심판자요, 속량자요, 그리고 영의 자유를 제공하는 구원자입니다. 모든 인간과 자연의 소망은 그리스도뿐입니다.